뜨거운 박수로 김성선 감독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제가 이 교회에 오래 있었습니다. 몇 년 있었냐면 32년 있었습니다. <laughs> 오래 있었죠? 32살 되신 우리 학생도 있어요? <laughs> 환영하고요. 우리 귀한 집회를 열게 됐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 기도가 회복되고, 아멘. 영성이 회복되는 그런 시간 되기 바랍니다. 앞으로 다음 세대 가운데 정말 쓸만한 일꾼이 많지 않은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여러분들이 주역이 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그 주인공이 되셔야 됩니다. 아무나 이 나라를 이끌어가면 안 되고요. 아무나 세계를 지배하면 안 됩니다. 믿음 있고 성령 충만한 기도의 사람이 이 나라를 지도하고 세계를 이끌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충분히 그런 자질이 있고 준비된 그 영혼이 될 수 있습니다. 믿음 가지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기도 통해서 주님 만나고 변화된 그런 결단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프로그램 보니까 훌륭하신 목사님 계시고 또 우리 박윤호 목사님 뜨겁게 기도하시는 분이시고, 그래서 기도와 함께 말씀, 찬양을 통해서 이런 성령 충만함을 경험하고 은사를 경험하는 그런 시간 되시기 바라고, 기도할 때 여러분 마음껏 기도하십시오. 방언을 해도 괜찮고 소리 높여 찬양해도 괜찮고 일어서도 괜찮고 또 춤춰도 괜찮습니다. 어떤 모습이랄지라도 여러분 마음껏 찬양하고 기도하고 주님 만나는 그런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만남이 평생 가길 바랍니다. 오늘 주님 만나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라고, 그 뜨거움을 가지고 여러분 집에 돌아가셔서 교회에 불을 붙이고 또 우리 충청년에 불을 붙이고 나가서 여러분 미래에 크게 쓰임받는 인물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훌륭한 인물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이날 지배해야 됩니다. 그런 오늘 시작이 될 줄 믿고 그렇게 결단하시고 마음 기도하시면서 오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시면 환영하고요. 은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네, 그 감독님 잠깐 죄송하지만 서 계시고요. 여기 추첨함에 이름을 해서 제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빠진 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예. 하늘사랑교회, 한사랑교회, 동산교회, 예본교회, 신례원교회, 대산광명교회, 양막교회. 아까 우리 감독님이 뽑을 때 이름이 나오면 되겠죠? 예. 상옥교회, 행정교회, 삼봉교회, 당진교회, 대호교회, 부흥교회, 흑석교회, 베델교회. 빠진 교회 있어요?
없죠? 자, 저 그럼 섞을게요. 뭘 하든 추첨하는 시간은 긴장되고 행복한 시간이죠. 네. 이렇게 4등분해서 접어야 글씨가 우정 덥긴 덥겠지만. 예. 드럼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여러분, 여러분의 손드럼을 사용하겠습니다. 드럼 드럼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컴퓨터 삼성 컴퓨터 세트. 물론 리퍼입니다. 리퍼. 예. 자, 감독님. 네. 감독님 올라오세요. 감독님 올라오세요. 네. 네, 발표해 주세요. <laughs> 네, 이럴 줄 알았다니까. 네, 삼봉 교회이기 때문에 이건 파울입니다. <laughs> 네. 자, 그래서 삼봉 교회는 대신 이어폰으로. 예. <laughs> 아, 어쨌든 나와. 어쨌든 나와. 목사 감독님 저기 삼봉 나오세요. 일단. 예, 삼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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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장님. 예, 예. 이어폰. 네. 예, 예. 올해 제일 먼저 전도하는 학생에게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 아이들의 인기 있는, 예, 티타늄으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 또 뽑으셨어요? 네. 아, 야, 이럴 줄 알았어. 근데 제가 혹시나 했었거든요. 감독님 읽어주세요. 예.
행정교회 김혜영 자매님.
나와주세요. 행정교회.
행정교회.
행정교회. 아, 자리가 없군요. 네, 자리 없으면 <laughs> 추첨에서는 자리 없으면 못 받습니다. 네. 감독님 올라오세요. 예. 앞에서 찍어주세요.
흑석교회. <laughs>
네. 흑석교회 정준환 목사님이 인솔 하셨는데 청년 나오셔도 돼요. 네네, 나오세요. 네. 아, 야, 이거 혼자 못 드는데 일단 가벼운 모니터만 전달해주고 일단 가실 때 이 세트를 같이 주겠어요? 앞에 보고. 예, 예, 네, 네, 네. 네. <laughs> 예, 들어가세요. 감독님 감사합니다. 또 오늘 많은 여정 잘 소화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감독님 나가실 때까지 격려의 박수 감사합니다. 네.
역시 추첨은 우리 하나님이 하셔야 돼. <laughs> 제가 이제 마음속으로 이렇게 당진감리교회나 이렇게 큰 교회들이 되면 어떡하나 그랬거든요. 예. 그래도 공평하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감독님의 손길을 통해서 잘 뽑아주셨어요. 나머지는 여기 두고 있다가 방두석 이사장님 오시면 하나 하도록 하겠어요. 자, 여러분 시간표 보시면 지금 오늘 시간 중에서 가장 핫한.